네, 송중기 씨의 멋지고 늠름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네, 송중기 씨 더 멋진 모습을 만나겠습니다. 전역을 하고 나서 더 멋진 모습을 중기 씨가 이렇게 보여주게 좋은 것 같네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왼쪽에 있는 기자님들 사진 많이.
네, 안녕하세요. 태양의 후예에서 유시진 대위 역을 맡은 송중기입니다. 특전사 알파팀 팀장 유시진 대위 역할인데요. 저희 알파팀 5명 그리고 저희 부대를 이끄는 리더로서 많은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함께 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강모연이라는 여자와 알콩달콩 예쁜 사랑 이야기를 많이 만들어 나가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캐릭터가 또 진중하고 사명감이 있고 책임의식이 강한 친구다 보니까 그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금 생각보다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쉽진 않았고 근데 조금 익숙해졌던 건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군인 전역을 하자마자 군인 역할을 해서 정말 더 잘하겠지라는 생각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부담감이 있는데 그 부담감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제가 또 다음 작품도 또 군인 역할을 맡게 돼가지고 <laughs>
또요. 예. 군대 가기 이전에는 꽃미남 배우로 많이 알려주셨었죠. 이제 이후에는 군인 전문 배우에서 이제 영역을 하나씩 넓혀 나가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또 계속 그런 말들이 붙더라고요. <laughs> 네.
예.
호흡은 정말 옆에 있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잘 맞았었고요. 그리고 일단은 성격이 좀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중기 씨랑 저랑. 그래서 서로가 매신이나 촬영할 때 다 서로 배려하면서 많이 촬영을 했었던 것 같고, 또 중기 씨가 또 워낙 상대 여자 배우분들께 너무나 매너가 좋으시고 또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저도 촬영하는 내내 너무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고요. 되게 옆에서 든든한 동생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연기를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제가 같이 연기하면서 자극을 받았던 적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전 제작 드라마라서 많은 드라마 관계자분들, 방송국 제작사, 스태프들, 배우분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했고요. 저희 작품 이번 주 수요일 첫 방이 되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재밌을 거라는 확신은 저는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방송 끝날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